저번 주가 새해였습니다. 아직 새해의 기분이 남아 있습니까? 벌써 다 까먹으셨나요? 저번 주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를 했었는데요. 그 인사대로 올 한 해 꼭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복이 또 여러분에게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나는 올 한 해 하나님의 은혜로 복이 가득할 것이다 이렇게 믿는 분은 마음속으로 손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다 들으셨네요. 한 분도 빠짐없이 저 위층까지 다 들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손에 올 한 해 복을 가득 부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 일 동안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를 하셨습니다. 첫째 날 빛, 두 번째 날 궁창, 세 번째 날 육지와 또 식물과 그리고 바다, 네 번째 날 해와 달별, 다섯째 날 새와 또 물고기, 여섯째 날 동물과 사람, 그리고 일곱 번째 날에 안식을 하셨습니다. 육 일째인데 육 일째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단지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하신 바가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허공을 맴돌다가 그냥 말았을까요? 아니면 공기만 진동하고 사라져버렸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땅에서 각종 짐승들이 생겨났습니다. 토끼나 강아지나 거북이나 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생겨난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되어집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 능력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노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방주를 만들었을 때에 그를 구원하시는, 그의 가족을 구원하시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믿으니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모세도 그랬고 다니엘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가운데 하나님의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계셨을 때에도 로마의 한 백부장이 예수님께서 곧 하나님이신 것을 믿었습니다. 그 백부장은 자기 하인이 중풍병에 걸려서 몹시 괴롭게 되었을 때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하인의 병을 고쳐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백부장은 아닙니다. 그냥 말씀만 하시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믿음에 놀라시면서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즉시 하인의 병이 고쳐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하신 그대로 되어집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경험이 올 한 해에 꼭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된 것을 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안 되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면 그것은 보기 좋은 것이 아닙니다. 안 좋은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과 다르게 되었다. 그것도 보기 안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된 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보기에 좋다라는 그 히브리 말 단어가 토부입니다. 그런데 선하다는 말도 같은 단어를 씁니다. 토부라는 단어입니다. 즉 보기에 좋다는 말은 선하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선에 대한 정의이기도 합니다. 선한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종합해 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 것이 좋은 것이고 그것이 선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사람이 언제 하나님 보시기에 좋고 또 선한 사람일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대로 되어질 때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하나님 말씀대로 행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하지 않을 수도 있는 선택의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람이 하나님 말씀대로 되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게 보기 좋은 것입니다. 그게 선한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어떨까요? 그건 보기 좋지 않은 것입니다. 어글리한 것입니다. 선하지도 않습니다. 선하지 않은 것을 적극적으로 뭐라고 말을 하죠? 선의 반대는 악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입니다. 그것이 선한 삶입니다. 그리고 그런 선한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어떻게 창조해 주셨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다른 피조물과 아주 특별히 다르게 창조하셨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들 때 보면 다른 것보다 맨 마지막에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기 전에 다른 것은 미리 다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빛도 미리 만들어 놓으시고 해도 달도 별도 먹을 식물도 그리고 짐승도 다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마치 엄마가 아기를 낳기 전에 이것저것 위에서 미리 다 준비해 두는 것과 비슷합니다. 엄마가 아기를 낳기 전에 요람도 준비하고 배냇저고리도 미리 준비해 놓고 짱구베개도 세놓고 우유병도 미리 준비해 놓고 공갈젖꼭지도 하나 만들어 놓고 담요도 준비하고 옷도 준비를 하죠. 공주님은 분홍색, 왕자님은 파랑색. 아기를 위해서 미리 준비해 놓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만약 하나님이 다른 창조물보다 사람부터 맨 먼저 창조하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사람이 태어났는데 디딜 땅이 없어요. 빛도 없어서 아무것도 보질 못해요. 먹을 게 없어요. 황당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람을 맨 마지막에 만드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특별히 생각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맨 마지막에 특별히 만들어주신 분을요, 하나님입니다. 스스로 태어났다고 우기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사람을 만들 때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말씀하셨습니다. 갑자기 하나님께서 우리라고 표현을 하니까 당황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어, 이상하다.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왜 우리라고 하지? 다른 하나님이 또 계셨었나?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성부 아버지 하나님, 성자 아들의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성부, 성자, 성령은 한 하나님이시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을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어쨌든 다른 창조물을 창조하실 때에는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있으라 이렇게 말하면 있어졌습니다. 그런데 사람을 만들 때에는 성부, 성자, 성령께서 상의를 하셨습니다. 마치 회의를 하듯이 회의하셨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상의하고 회의할 때는 매우 중요한 일을 결정하려고 할 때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집에서도 중요한 일을 할 때에는 부부가 서로 상의하지 않습니까? 남편 혼자 결정하는 그런 부부, 설마 그런 무지한 남편이 아직도 있지는 않겠죠. 요즘은 중요한 일은 부부가 서로 상의합니다. 물론 결과는 아내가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집니다. 아내 말을 잘 들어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 같아요. 또 나중에 보면 아내가 말씀하신 것이 더 선하고 거의 다 옳습니다. 그렇게 생각해야 남편이 노후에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는 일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그냥 턱하고 만들어내시지 않습니다. 깊이 생각하셨습니다. 그러고 만드셨습니다. 그 안에 저와 여러분도 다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냥 턱하고 태어난 사람 없습니다. 매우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서로 존중받아야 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괴롭게 하지 말아야 할 이유입니다.
괴롭게 하면 하나님께서 무척 화를 내십니다. 특히 약한 사람일수록 더 도와주고 더 지켜주고 더 보살펴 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입니다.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깊이 생각하시며 특별하게 만드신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상의해서 무엇을 결정하셨을까요? 이십육 절에 보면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즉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고 결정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는 놀라운 결정을 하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이 창조의 세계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 생겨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 사실 이 사람은 창조가 아니라 오해가 없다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낳으셨다는 게 이해하기 더 쉬울 듯 하기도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낳는 분은 아니십니다. 만드시는 분이시지 사람을 낳는 분은 아니십니다. 하지만 성경의 여러 군데를 보면 마치 낳은 것 같아요. 성경에 사람에 대한 족보가 나와 있는데 그 성경에 보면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사람의 족보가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마태복음에 누가 누구를 낳고 아담이 누구를 낳고 그 이후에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족보가 쭉 나와서 예수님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 보면 그것을 거꾸로 예수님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아버지는 요셉이고 요셉의 아버지는 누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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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라가서 그러다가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아담까지 올라가는데 거기가 끝이 아닙니다. 그 위에 한 분이 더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에 보면 쭉 거슬러 올라가서 마지막에 누가복음 삼 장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끝이 아니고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마치 하나님께서 아담을 낳은 것처럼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죠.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의 여러 곳에서 하나님 아버지라고 표현할 뿐더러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나. 아버지의 이름보다 조금 더 친밀한 호칭이 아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하나님을 향하여 아빠라 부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아주 재밌는 유머들이 생겨나기도 했죠. 아버지와 아들이 교회에 갔습니다. 한참 기도 중에 아버지가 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 옆에 있던 아들이 같이 눈을 감으면서 오, 우리 하나님 할아버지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아들에게 속삭였습니다. 너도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거야. 그러자 아들이 고개를 갸우뚱하며 말했습니다. 아빠한테도 아버지고 나한테도 아버지야? 그러자 아버지가 대답했습니다. 그렇지, 우리 아들 참 똑똑하구나. 이제 알았지? 그러자 아들이 마지못해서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 알았어, 형. 이렇게 <laughs> 대답을 했답니다. 일반인들은 하나님이 아버지 되심을 이해하지 못할 것이라는 그 의미에서 이와 비슷한 유머들이 많이 생겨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이 유머 속에서도 살펴본 것처럼 단순한 피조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소통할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리고 마치 하나님을 아버지와 같이 그런 존재로 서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매우 귀한, 존귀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존귀하게 이렇게 서 있었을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자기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분은 누구이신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이토록 존귀케 하신 분은 누구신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스스로 존귀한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스스로 태어나 이 땅에 발을 딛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를 지으신 분이 계십니다. 우리를 존귀하게 하신 분이 있습니다. 우리를 아버지처럼 여기도록 하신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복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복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복을 구합니다. 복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사람의 본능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렇기 때문에 새해가 되면 온 세상 사람들이 인사하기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복권도 사고요. 옛날에는 복조리도 있었고요. 이불마다 복복자를 다 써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복을 받아야 된다고 사람들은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 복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정말 복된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모르고 다른 곳에 복을 구하는 사람은, 또 다른 신에게 복을 구하는 사람은 매우 불행하고 복이 없는 사람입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독생자 아들을 보내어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맨 처음 어떤 복을 주셨을까? 성경 말씀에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복을 주셨습니다. 이 복의 내용들을 자세히 가만히 종합해 보면 번영이라는 단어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사람에게 번영을 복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번영하기를 바라시는 분이십니다. 가정도 사업도 인생도 번영하는 것이 하나님의 복입니다. 그런데 설마 이것을 침략해서 빼앗으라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생육하고 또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것을 다른 영역을 침범해서 그것을 빼앗고 그것을 자기 것으로 취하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의 악한 생각입니다. 인간의 악한 생각들이 사실은 이 하나님의 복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침략하고 빼앗기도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도 아니고 인간의 탐욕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림은 당연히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을 행함으로 번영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일은 거기에 수고가 있다는 말입니다. 번영을 위해서 하나님 뜻 안에서 열심히 수고하는 것 하나님의 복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만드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은 누구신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번영토록 하셨습니다. 올 한 해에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을 행하며 선한 일을 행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뜻 가운데서 열심히 수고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번영케 해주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모든 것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을 자기 형상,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신 분 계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분 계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마땅히 하나님 보시기에 좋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면 하나님 보시기에 좋습니다. 그것이 선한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십니다. 번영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올 한 해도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복을 받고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과 가정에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또 축복이 올 한 해 동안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